안녕하세요. 한국경제TV 파트너 김준호입니다. 네, 최근 주식시장 자체가 많이 어려우셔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많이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으실 수도 있고 하루하루 어떻게 보면 급등락 자체가 있다 보니까 피곤하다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주식을 산다라는 거는 그 회사의 주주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주주가 돼가지고 그러면 어떤 이득이 있나? 주주가 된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 사실 모르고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거랑 주가랑 무슨 상관이 있어? 네, 엄청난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은 이 주주 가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결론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주가가 상승하는 원리인데 이 원리를 모르고 그냥 시장의 뉴스라든가 흐름이라든가 이슈에만 휘둘린다 그러면은 상당히 피곤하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그 어려움을 살짝 조금 덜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그 기업에서 보통은 기업 가치라는 거는 사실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자산 가치와 이 수익 가치라는 건데요. 자산 가치는 말 그대로 이 기업이 전체적으로 갖고 있는 자산을 그냥 다 청산했을 때 얼마 정도 가치가 있냐를 보는 거고요. 수익 가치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내 주식이 얼마나 벌어들일 수 있는지, 향후 미래 이익을 얼마나 벌어들일 수 있는지에 대한 수익에 대한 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원래 보통은 기업 가치라는 게 이렇게 포괄적으로 얘네 둘을 포함하는데 보통은 이 수익 가치 기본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죠. 왜? 내가 기업을 샀는데 이 기업이 계속 성장해야지 돈을 잘 버는 기업이고 돈을 잘 버는 기업들한테 자금이 계속적으로 흘러가니까요. 그래서 결국에는 자산 가치보다 보면은 수익 가치가 높은 기업들이 주가가 잘 올라가는 특성을 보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번 분기에 매출액이 얼만큼 올랐다더라, 이익이 얼만큼 올랐다더라 하면은 시장은 거기에 되게 급격하게 반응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수익 가치를 볼 때 사실 이 주식 가치라는 거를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가치라는 건 사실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게 이 공식에서 지금 보다시피 EPS 곱하기 PER라고 하는데 사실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이 기업이 벌어들이는 이익 곱하기 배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기업이 예를 들어서 100원씩 벌어들이고 있는데 여기에 몇 배를 곱할 건가, 이 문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이 기업에 20배를 줄 수 있다. 이 기업은 20년 동안 이익을 잘 벌 것 같아. 100억씩 잘 벌 것 같아. 그러면 2천억이 되는 거죠. 네, 별다른 거 없죠. 이게 사실 지금 현재 보는 시점에서는 주가고 이게 만약에 다른 사람이 못 보는 요인 자체를 내가 이 이익에서 가져와 가지고 이 배수를 줄 수 있다 그러면 그게 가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치가 더 높다라고, 가격보다 더 높다라고 하면은 살 수가 있는 거고요. 가치보다 가격이 높다라고 하면은 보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어려워하시는 게 아마 이런 부분 때문일 것 같아요. 야, 저렇게만 들어도 좀 머리 복잡한데? 그런데 이 부분을 아주 쉽고 클리어하게 명확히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이 주가의 방향성을 아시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데 방향성이 어려운 게 얘 때문에 그렇거든요. 얘. 자꾸 이 배수를 생각하세요. 몇 배를 줄지. 이거는 시장이 결정하는 거예요. 시장이. 즉 시장의 수급이 결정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보유한 기업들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진짜 숫자라는 거예요. 진짜 숫자죠. 예, 그리고 실제로 이것들은 이 이익 자체는 분기별로 발표가 되죠. 3개월, 3개월, 3개월마다 분기. 이익에 대해서 회사가 공시를 하죠. 근데 이거는 뭐 시장에서 이 기업에 어떤 모멘텀이 있다 그러면 10배짜리가 2차전지 모멘텀이 붙었습니다 하고 30배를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중점은 바로 요거를 중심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이 기업이 진짜로 이익을 버는 게. 이게 사실은 주주 가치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시고 사실은 이 주당 순이익 자체가 계속 올라가는 기업을 고를 수 있다 그러면 주주 가치를 올리는 기업이고요. 그런 종목들이 결국에는 가격 상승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혹시나 몰라서 제가 PER는 뭡니까? 그러면 하면은 사실 이 PER라는 요인 자체는 이거를 풀어보면 이게 가격이에요. 그리고 요 밑에가 똑같이 주당순이익. 그러니까 내가 벌어들이는 이익 대비 현재 가격이 얼마 정도 수준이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익은 결국에는 기업의 본질, 기업의 본질 얘만 맞출 수 있다 그러면 얘는 얼마나 변하든 큰 무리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여기에 대해서 공략을 명확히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주가 자체가 급등락이 있을 때도 내가 더 사야겠다, 더 팔아야겠다 명확한 결정이 있으실 수 있다라는 거죠. 얘한테 흔들리지 않고 시장의 수급에 흔들리지 않고 외국인이 팝니다. 그럼 그럴 때마다 팔고 외국인이 삽니다. 그럼 그럴 때마다 사시면은 희한하게 고점이고 저점이죠. 예, 내가 팔면은 저점이고 내가 사면 고점이란 말이에요. 그게 여기에 휘둘리셔서 그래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 제가 기업 사례를 보여드릴 거예요. 기업 사례를 계속 설명드리면서 이러이러한 사례로 인해 가지고 EPS가 증가합니다. 이러이러한 사례로 인해 가지고 EPS가 좋아집니다. 이런 것들을 설명드릴 거거든요. 네, 그 부분을 하나하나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제가 사전 지식 아주 살짝만 깔아드릴게요. 이 기업의 가치를 창출한다라는 거는 사실 재무제표를 가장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기업 가치를 어려워하시는 건데, 이거를 제가 정말 쉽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확 와닿으실 수 있게. 결국에는 주주 가치라는 거는 이 자본이 증가할 수 있으면 됩니다. 딴 거 생각하지 마세요. 예, 주주 가치라는 거는 이 자본이 증가할 수 있으면 되고요. 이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입니다. 뭔 말이냐? 내 친구가 나한테 사업할래 라고 찾아왔어요. 그래, 무슨 사업할 건데? 나 그냥 아프리카 TV에서 어떤 컨텐츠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컴퓨터도 사야 되고 사무실도 임대 내야 되고 하는데 내가 돈이 지금 2억밖에 없네? 1억만 더 있으면 난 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해갖고 나한테 내 돈 1억을 빌려온 거죠. 그래서 3억이라는 자산이 생겼습니다. 이 자산 안에 뭐가 들어가 있다? 이 친구 이거 가지고 컴퓨터 사고 사무실 뭐 조그마한 사무실 하나 사고 뭐 책상 놓고 이런 걸 하겠죠. 그런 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단지 어려운 용어들로 막 박혀 있으니까 어려운 건데 사실 그냥 별거 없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 보시면은 손익, 이거를 손익계산서라고 하거든요. 매출 빼기 비용 해가지고 이익이 나는 거를, 이거를 재무상태표라고 해요. 근데 그런 어려운 용어를 그냥 삭제하고 결국에는 매출에서 내가 비용을 빼고 남는 이익들 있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맨날 분기 발표하면은 이익만 보시고 아 저번 분기 대비 올랐다, 전년 동기 대비 올랐다 이것만 보시는데 사실 이거는 매일 또는 분기마다 발생되는 이벤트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루하루 그냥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 기업의 역사예요. 왜? 이 이익이 쌓여서 어디로 가냐? 여기로 가거든요. 중요합니다. 이 이익이 쌓여서 어디로 가냐? 내 친구가 이제 아프리카 BJ 컨텐츠를 해가지고 뭐 별풍선 받고 막 이래가지고 사업에 수익을 냈어요. 근데 뭐 이것저것 비용을 빼니까 100원에서 20원 빼가지고 80원씩 벌어요. 이 80원이 어디로 간다? 이 자본으로 계속 쌓인다고요. 이 자본 가지고 이 친구 뭐 하겠어요? 자산 투자를 할 수도 있고 현금으로 들고 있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남의 돈 또 빌려와가지고 여기서 더해가지고 뭐 더 좋은 컴퓨터, 슈퍼컴퓨터를 10대 놔둔다든가 이럴 수 있겠죠. 카메라 세트를 놔둔다든가. 네, 이런 거거든요. 결국 기업이에요. 이거 똑같이. 우리 가계부랑 기업의 재무제표랑 그냥 용어가 조금 다르고 복잡함이 다를 뿐이지 사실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기억해 주세요. 주주가치 창출하는 게 그래서 뭐다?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면 결국에는 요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나를 알아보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나? 그러면 수익이 늘어나겠죠. 이 수익이 늘어나면 어떻게 된다? 내 돈이 늘어난다. 내 회사의 돈이 늘어난다. 그렇죠? 요 케이스만 찾으면 돼요. 얘 올라가는 거, 얘 올라가는 거, 얘 올라가는 거, 얘 내려가는 거. 지금부터 찾아볼게요. 이제 그런 케이스들을.
자, 자산에서 더 많은 현금을 창출하는 케이스입니다. 첫 번째, 자산에서 내 사업에서 더 많은 현금을 창출하는 케이스. 그러면은 수익이 늘어나고 내 자본금 자체가 계속 늘어나고 그 말인즉슨 뭐다? 주가의 가격 자체가 올라간다. 그 가치를 외국인도 알고 기관도 알고 개인 투자자들도 알기 때문에. 왜? 그들은 그림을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거든요. 기업의 숫자를 보고 투자하는 거예요. 저희도 똑같이 기업의 숫자를 보고 투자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업의 현금 흐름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기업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 기업이 어떻게 돈을 벌까요? 딱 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아, 놀랍지 않나요? <laughs> 기업에 돈을 버는 게 딱 그냥 세 가지밖에 없어요. 현금 흐름 자체가. 뭐냐? 내가 돈을 벌었어요. 돈을 벌면은 내 친구가 나한테 돈을 빌려갔잖아요. 돈을 벌면은 아, 그래, 수고했어. 나 이렇게 벌었으니까 이번에 이만큼 번 거에서 너 배당 얼만큼 줄게. 그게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배당. 네. 아마 이번 4, 5월 달에 또 들어오시겠죠? 주식을 갖고 있으셨다 그러면. 이거는 기업이 외부로 현금을 유출하는 거예요. 아, 나 이 현금은 그냥 우리 주주님들 줘도 충분할 것 같아. 내부 현금 가지고 우린 충분히 성장할 수 있어. 이럴 때 같이 주주랑 나누는 거예요. 두 번째, 자사주 매입. 주식을 10주를, 100원짜리를 10주를 나눴어요. 그러면 한 주당 가치는 10원씩이잖아요. 그거를 유통주식 자체를 내가 사오는 거예요. 사와가지고 소각시켜버리면 내가 들고 있는 한 주당 가치가 올라가겠죠. 이것도 주주를 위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사주 매입한다 그러면은 아, 호재입니다. 소각하면은 진짜 호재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좋아하시죠. 그런데 사실 기업의 성장에서 가장 좋은 케이스는 바로 요거예요. 재투자. 뭐냐? 매년 돈을 우리가 100원 투자했는데 20원씩 벌어주는 기업이 있다라고 할게요. 그런데 이 기업의 자산이 100원밖에 없어가지고 20원씩 버는 거지 200원이 있으면 40원씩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40원 이상을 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기업은 돈을 번 거 가지고 주주랑 나누는 것보다 뭐 유형자산을 더 산다든가 아니면 무형자산을 더 산다든가 해가지고 주주에게 더 많은 돈을 돌려주는 거를 바라죠. 그게 바로 재투자예요. 아까 저희 뭐 사업한다라는 친구 예시로 들면은 BJ인데 자기 혼자 BJ 하는 것보다 다른 친구들을 고용하는 거죠. 그래서 컨텐츠를 두세, 네 개, 다섯 개씩 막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컨텐츠 찍는 친구들에 따라고 사람 수요가 있을 거잖아요. 그 말인즉슨 뭐다? 기업의 매출이 올라가는 거다. 네. 그렇기 때문에 성장이 가파르게 일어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이게 사실은 기업에서 가장 좋은 케이스다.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그냥 케이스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반도체에서 설비 투자한다. 그렇죠? 설비 투자한다. 그 말인즉슨 수량 더 찍어 나가겠다. 더 좋은 거 만들겠다. 그러니까 당연히 매출 올라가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기업 예시를 들어볼게요. 뭐 게임 회사 컴투스라고 해볼게요. 컴투스는 가지고 있는 현금 가지고 남의 회사 지분들을 샀어요. 왜? 그냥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은 은행에서 1% 이자밖에 못 받거든요. 그런데 남의 회사 주식을 산 거예요. 뭐 위지윅 스튜디오도 사고 K뱅크도 사고 데브시스터도 사고. 근데 원래 은행에 가만히 갖고 있었으면 1, 2% 받던 거를 그 회사에 투자하니까 그 회사가 매년 20%씩 수익을 내주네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바로 재투자예요. 재투자.
이런 식으로 기업은 자산 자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주주 가치를 높일 수도 있고요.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반면에 좀 안 좋은 사업을 샀거나 사업을 유형자산 투자를 했는데 그 사업이 잘 안 나가요. 그럴 경우에는 비용이 커지기 때문에 실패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결국에는 이익 증대를 위해서 자산에서 더 많은 현금을 창출하는 게 좋은 기업이다. 그리고 사업 유지를 위한 이제 재투자를 감소시키는 건데 이거는 비용을 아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대한약품이라는 수액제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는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냐 그러면 공장을 자동화 시스템으로 바꿨어요. 뭐냐? 비효율적인 거 다 빼버리고 자동화로 하니까 영업이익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비용 자체를 절감할 수 있을까? 그 말인즉슨 뭐다? 이익이 늘어난다. 지금 계속 똑같은 거 반복하고 있어요. 이익이 늘어나면 어디로 쌓인다? 자본으로 쌓인다. 이건 뭐다? 우리 주주들에게 가치를 높여주는 일이다. 기업 가치가 올라가는 일이다. 뭐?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다. 예, 실제로 이 모멘텀으로 인해 가지고 그 가격 이슈를 받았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예를 들어볼게요. LG전자. 여러분들 잘 아시는 LG전자. LG전자 어떤 선택을 했나요? 적자 나는 모바일 사업부를 그냥 버려버렸죠. 버리면서 이익이 어떻게 됐나요? 이거를 갖고 있으면서 자산 자체가 계속 마이너스 보던 거를 버려버리니까, 불효자를 버려버리니까 훨훨 날아가는 거예요. 몸이 가벼워졌거든요. 쓸데없는 비용을 안 쓰니까 뭐다? 역시나 이익이 올라간다. 알고 나니까 정말 별거 없죠. 이게 사실은 본질을 알고 나면 이렇게 쉬워집니다. 기본적으로. 자, 다음 케이스 볼까요? 재밌죠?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새로운 성장 가치를 추구하는 거예요. 뭐냐? 말은 어렵게 뭐 투하자본, 이익률 강화 뭐 이러는데 결국에는 요거 보시면 됩니다. 요거. 네, 뭐냐? 신제품 개발 투자한다. 우리 가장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게 신약 개발. HK이노엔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K캡이라는 신약 가지고 2018년도부터 해가지고 현재까지 올해 아마 매출액이 요 부분에서 한 1,000억 원 정도 달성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매출 자체를 없던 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신제품. 게임 회사는 어떻나요? 게임 회사 엔씨소프트, 리니지 IP로 해가지고 새로운 게임들을 계속 개발하죠. 네, 신제품 개발 투자해서 매출을 늘리는 거예요. 뭐다? 이익이 늘어난다. 주주 자본이 늘어난다. 기업 가치가 향상된다. 가격이 올라간다. 다 맞아떨어지죠. 이 말은 즉슨 결국에는 이 주당 순이익 가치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 소리를 들으셔야 돼요. 지금. 들리시나요? 소리가? 네. M&A 뭐다? M&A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유명한 기업이 있습니다. LG생활건강. LG생활건강 어떻게 성장했나요? 와, 잘 나가는 해외 사업부, 국내 사업부, 뭐 화장품 사업 인수하고 음료 사업부 인수하면서 지금의 LG건강제입니다. M&A의 귀재라고 불리고 있죠. 덩치를 그런 식으로 키우는 거예요. 또 뭐다? 계속. 아, 지금 올라가는 소리 들리죠? 매출 올라가는 소리. 그런 식으로 성장을 해왔습니다. 또 하나, 최근 사례로 보면은 조금 중소형주라서 모르실 수도 있는데 코웰패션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뭐 하는 회사예요? 그냥 옷 파는 회사예요. 옷 파는 회사인데 이 친구들이 뭘 했다? 아, 우리 뭐 성장할 기회가 없을까 하는데 M&A. 네. 택배, 로젠 택배를 인수했죠. 그 말인 즉슨 뭐다? 원래 매출 8천억인데 1조 2천억까지 갈 수 있는 체력을 갖췄다. 단 여기서 이익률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좀 희석될 수 있는데 그건 좀 복잡한 부분이니까 제외하고 그냥 일단 덩치가 커지는 소리가 들린다. 그쵸? 당장 실적에 찍히겠죠. 그리고 시장 점유율 확대. 이거는 모든 기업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노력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코웨이라고 볼게요. 코웨이. 국내 시장에서 정수기 렌탈이라든가 필터 뭐 이런 거 계속 그냥 어떻게 보면 뭐 50% 이상이 넘어가니까 더 이상 확장할 공간이 있으니까 어디로 나갔죠? 해외로 나갔죠. 말레이시아. 이런 식으로 기업들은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는 거죠. 매 순간. 그리고 BGF리테일, 편의점도 국내 너무 편의점 GS 리테일하고 뭐 다 오만 세븐일레븐하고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디로 나갔죠? 해외 몽골. 이런 식으로 시장 점유율 확대. 이런 것들을 주요하게 보셔야 돼요. 근데 무조건 이 이벤트가 있다라고 하고 주주가치랑 직결되냐? 아니죠. 한 가지 문제가 나왔죠. 이 비용 부분을 고려하셔야죠, 당연히. 하지만 이런 모멘텀이 나왔다 그러면 우린 그 기업을 다시 한번 주주가치를 올리려는 뭔가 의도가 보인다라고 유심히 보시라는 거죠. 이런 게 바로 근거 있는 투자 아이디어라는 겁니다. 다르죠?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규 시장 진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씨앤투스 성진이라는 또 중소형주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 기업 같은 경우 그냥 마스크 제조업체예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뭘 했다? 마스크도 필터고 우리는 필터라면 다 잘할 수 있다 해가지고 수처리 필터 이 사업을 진출했네요. 이게 뭐냐? 요즘 우리 샤워기 쓸 때도 샤워기 아래 필터 넣으시죠? 네, 그런 수처리 필터, 정수기 필터. 네, 그 사업을 진출했네요. 이게 뭐다? 기존에 마스크 팔아서 몇천억 나오던 거 이 수처리로 몇천억 더 먹겠다, 매출액을. 이게 바로 돈이 벌리는 소리, 주주 가치가 올라가는 소리. 이 소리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까지 봤고요. 세 번째, 경쟁 우위 창출입니다. 세 번째, 경쟁 우위 창출. 이건 뭐냐? 결국에는 브랜드 강화예요. 이 브랜드 강화에 대해서는 사실 너무 많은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는데 저는 제가 가장 존경하시는 투자자 한 분의 회사를 예를 들고 싶습니다. 누구냐? 워렌 버핏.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기업을 운영하고 있죠. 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거를 브랜드 강화를 얼마나 기가 막히게 했냐. 워렌 버핏 하면 누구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기업들이 회사를 팔고 싶다 그러면 버핏 앞에 전화를 걸어요. 아, 저희 거 사주실래요? 그러면 워렌 버핏이 오케이, no 이래요. 근데 비싼 가격에 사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합리적인 가격에 사요. 왜? 이분들도 좋은 회사에 인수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찾아온 거기 때문에 비싼 가격을 부르지 않아요. 하지만 이런 브랜드가 없다. 만약에 버핏이 없고 버크셔 회사가 아니다 그러면은 1,000억 원짜리가 5천억 원에 팔립니다. 왜? 더 많이 부르는 사람에게 회사를 넘길 거니까. 이게 바로 브랜드입니다. 그런 이런 브랜드 강한 회사를 우리가 주주로 갖고 있다 그러면은 마음이 편하셔야겠습니까? 불편하셔야겠습니까? 당연히 너무 편하셔야 됩니다. 왜? 이 브랜드로 얻는 게 뭐냐 그러면 결국에는 이 비용이란 부분을 아낄 수 있거든요. 제가 M&A 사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1,000억 원짜리 회사를 1,000억 원에 살 수 있는 겁니다. 원래 그냥 이게 공개시장에 나가버리면 1,000억 원짜리가 5천억 원이 돼버려요. 그럼 비싼 가격에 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고요. 브랜드 강화에서 또 무서운 거는 일반 기업 같은 경우에는 매출 락이 걸립니다. 무슨 말이냐? 매출이 그냥 잔금 효과가 발생되는 거예요. 고객들이 이 브랜드만 보도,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우리 상처 났을 때 뭐 바르죠? 마, 대, 직접적으로 상품 홍보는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필요할 때 뭐? 박, 뭐 이런 거 이용하죠. 기본적으로 고유 명사가 된 애들은 그냥 브랜드 강화예요. 우리가 의식을 안 해도 그냥 뭐 박하 뭐 주세요 이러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그 매출이 계속적으로 꾸준히, 왜냐면 머리에 박혀 있으니까 의식적으로 찾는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고요. 하나 더, 소화불량. 그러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그렇습니다. 가스, 활. 그쵸? <laughs> 이런 식으로 매출에 락이 걸린다. 그래서 이 브랜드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거고, 이 브랜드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기업은 광고 마케팅비를 굉장히 많이 쓰는데, 브랜드가 강화된 기업은 뭐다? 광고 마케팅비를 지나치게 지출하지는 않습니다. 왜? 이미 소비자가 알아서 사주는데요. 내 머릿속에 이미 박혀 있단 말이에요. 아, 소화불량 그러면 약국 가서 아니면 편의점 가서 활 이거 주세요 이러잖아요. 이게 똑같은 거예요, 결국에. 그래서 또 하나의 케이스가 있어요. 경쟁 우위를 강화시키는 케이스인데, 이건 뭐냐 그러면 간단하게 저희 카카오톡 쓰다가 갑자기 제가 뭐 텔레그램이라든가 뭐 아니면 바나나톡 쓰세요 이러면은 쓰기 싫으시잖아요. 왜? 어려우니까. 카카오톡도 힘들게 배우셨는데 그 기능 다 또 텔레 뭐 이런 데 가갖고 또 어렵고, 뭐 바나나톡 뭐 이것도 쓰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내 친구들 다 카카오톡 쓰고 있는데 나만 혼자 바나나톡 쓴다? 네, 이게 바로 전환 비용이거든요. 진입은 용이하나 이탈이 어려움. 그리고 비용 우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케이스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어떻게 지금의 삼성전자가 됐나요? 치킨 게임으로 승자가 됐죠. 그 많은 경쟁업체들을 뭐로 눌렀나요? 원가 경쟁력으로. 너희 100원에 팔 거야? 오케이. 난 90원에 팔래. 너희 90원에 팔 거야? 오케이. 나 50원에 팔래. 그렇게 몇 년간 기나긴 싸움을 해서 승자가 된 겁니다. 비용 우위가 있죠. 결국에는 원가 경쟁력이 있죠. 나중에는 이거 다 비용 전가를 시키면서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게 주주 가치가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가격이 올라가는 요인입니다. 외국인 뭐 수급 보고 사나요? 기관들이 수급 보고 사나요? 아니에요. 이런 숫자 보고 사는 겁니다. 결국 숫자. 누가 어느 회사가 내 가치를 더 올려줄 건가? 내 주주가 됐는데 내 가치를 누가 올려줄 건가? 재밌죠? 자, 그리고 자본 비용 감소입니다. 마지막 부분 4번. 자, 이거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그냥 시간이 없는 관계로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보시면은 운영 리스크를 축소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보통 기업이라는 거는 뭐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유형자산, 공장이라든가 토지를 사고 뭐 기계 설비를 사가지고 자꾸 찍어내야 되는데, 얘네들이 공장이라는 것도 그렇고 기계도 그렇고 자꾸 찍어내다 보면 건물이 막 감가상각이 된단 말이에요. 실제 진짜 비용이 감가상각되는 게 아니라 비용이 늘어요. 그냥 비용 자체가 계속적으로 비용이 찍힌단 말이에요. 왜? 쓰면 쓸수록 마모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기업에서 인식을 시킨다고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원래 제조업 영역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제조 영역을 남한테 맡기고 나는 광고 마케팅만 한다면, 예를 들어 볼게요. 슈피겐코리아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기업 뭐 하는 회사입니까? 그냥 핸드폰 케이스 만드는 회사예요. 원래는 얘네가 핸드폰 케이스도 만들고 자기네들 유통도 하고 광고 홍보도 다 해야 되는데 얘네 뭐만 하죠? 제조를 남한테 맡깁니다. 그럼 뭐 부담이 없다? 유형자산 부담이 없다. 만약에 똑같은 업을 하는 기업이 있는데 어떤 애들은 유형자산을 들고 있고 어떤 애들은 유형자산이 없다 그러면 누가 이익률이 높을까요? 당연히 유형자산이 없는 애들이 이익률이 높겠죠. 이게 바로 주주가치가 올라가는 소리가 들려야 됩니다. 똑같은 기업도 다 똑같은 기업이 아니에요. 살펴보면 다 조금씩 달라요. 결국 아웃소싱으로 한다. 그리고 부채가 지나치게 많다 그러면 내 사업도 안 되는데 남의 돈 내다가 그냥 장사가 끝날 수 있잖아요. 부채를 줄일 수 있는 것도 능력이다. 네. 결국에서 보시면은 기존 제품을 또 강화하고 자기 자본 구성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하지만 네, 시간이 없는 관계로 네, 그러면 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거의 제가 중요한 개념은 다 설명을 드렸고 결국에는 이거예요. 저희 돈을 투자하고 있는 거잖아요. 주식시장에 돈을 투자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돈이 돈을 위해서 일을 하는 구조를 만들다라는 거죠. 자, 투자라는 게 뭡니까? 투자라는 거는 결국 내 돈을 투자하고 내 투자한 돈이 그 회사가 나를 위해서 일을 하는 구조입니다. 내가 그 회사에 절절 끌려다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가격 보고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그 회사의 가치를 명확히 알았다 그러면 그 가치에다가 나는 돈을 투자한 거잖아요. 그럼 이 돈이 알아서 일을 하는 겁니다. 그 회사로 스며들어가서. 우리 이거를 하자라는 거죠. 얼마나 재밌습니까? 예, 이게 뭐냐? 내 주주가치, 내가 주주가 됐잖아요. 한 주 사가지고. 그러면 주주가치 올려주는 기업들을 계속 들고 있으면서 거기서 기업이 장사를 잘하나를 계속 추적하면서 그 기업들을 들고 갈지 버릴지를 선택하자라는 거예요. 뭐로? 이런 합리적인 근거로요. 숫자들을 보면서. 이게 바로 기업 분석이고 이게 바로 기업에 대한 접근입니다. 그러면 시장이 뭐 내려가나 올라가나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난 알거든요. 얘 가치를. 예, 오히려 그걸 이용하죠. 저희 100년 전에 스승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벤자민 그레이엄이라고 저희 투자계의 거장이시죠. 아버지시기도 한데 시장은 조울증 환자다. 그 조울증 환자에 끌려다니지 마라. 예, 시장은 변덕이군요. 오늘 올렸다 내일 빠졌다. 이럴 때 우리는 이걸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 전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 워렌 버핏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워렌 버핏 보유자산의 90% 이상은 65세 이후에 형성이 됐다라고 합니다. 이분이 이러면서 저희에게 금언을 남기셨죠. 정말 귀족 같은. 자, 적절한 투자는 중요하다. 단 그보다 오랫동안 적절히 투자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라는. 네, 오랫동안 적절입니다. 오늘 한탕 먹고 한탕 빠지자가 아니라 좋은 기업들을 오랫동안 잘 활용하면서 그런 기업들의 자본 재배치를 하면서 우린 투자를 즐기면서 오래 지속 잘하자라는 의미입니다. 네, 이상 한국경제TV 파트너 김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